자, 반갑습니다. 마싯콩입니다. 마물 추적자 개조인간 TYPE-B01 공략 영상이고요. 참고로 이번에는 물덱 마덱 둘 다 좀 키워놓으시면 좋아요. 근데 이제 마덱으로 입문하신 분들이면 물덱이 안 키워져 있겠죠? 그러니까 그냥 마덱 조합으로 그냥 깨셔도 상관없고요. 물덱 키워놓으셨다라고 치면은 이제 히카게랑 양니스 있으시면 더 좋은데 그 한정이다 보니까 제니스랑 캠피나로 좀 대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물덱은 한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고, 히카게랑 양니스 있으신 분들은 그거 두 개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빛속성이라서 암속성 영웅 접대예요. 그래서 바니셀, 바니클, 그 다음에 루벤시아 이렇게 좀 3명 좀 접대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마법 피해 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저 셋 장비 좀 껴주시는 게 좋아요. 저도 이제 공략하다가 제가 이제 좀 방어력 위주 템들을 만들다 보니까 맞고 좀 죽거든요. 그래가지고 마저템 만들어 두시면 상당히 좀 좋다. 아무튼 이렇게 한번 가볼 텐데, 마물 추적자는 뿌더의 엔드 컨텐츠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코스튬이 명함이더라도 어지간하게 키운 애들이면 다 있어요. 그래서 빈 사이클 없이 돌아가는데, 혹시라도 이제 코스튬이 이제 없어. 그래가지고 원래는 스킬 박으면서 해야 되는데 해당 코스튬이 없어가지고 이제 평타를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시면 그냥 평타 쓰세요. 예, 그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게 아니니까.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가 이제 뭐 A, B, C costume이 다 있다라고 해서 저는 A, B, C로 굴리는데 코스튬 한 개가 없어서 A, C밖에 없어, 코스튬이. 그러니까 영상에서는 A, B, C를 쓰는데 이제 본인은 A, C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A 평타 C 쓰시거나 아니면 A, C 평타 그런 식으로 그냥 쓰시면 됩니다. 스킬 같은 건 유도리 있게 좀 가져가시면 돼요. 본인 코스튬이 다 없다라고 치면. 그래서 일단 마덱, 물덱 이런 식으로 갈 거고요. 물덱 안 키워져 있으면 그냥 이 마덱 이걸로 좀 돌아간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처음에는 10SP로 시작하기 때문에 마지막 친구가 스킬을 못 써요. 그래서 그냥 가지고 갑니다. 제가 이거 좀 많이 연구를 해봤는데 일반 레피테아가 지금 말고 그냥 굳이 스킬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쿨 돌았다고 해가지고 써봤는데 그냥 이 셀리아랑 이클립스가 두 캐릭 접대기 때문에 <laughs> 그냥 속성 피즌 걸어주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데미 딜적인 측면으로. 6비아 썼으니까 5비아로 터뜨릴 거예요. 5비아는 피니셔니까 맨 마지막으로 내릴 겁니다. 그 다음에 바니클이 가운데 따두면은 위크 포인트 한 개 때리는데 한 칸 옮겨서 옆으로 두면 위크 포인트를 3개 때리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레피테아도 버프 줘야 되니까 가운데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귀여워. 딴따단. 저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결혼할까? 아 이거 좀 그럼 그런 사람 아닙니다. 예. 너무. 자, 그리고 일반 레비아 코스튬 있으시면 요놈도 똑같아요. 예, 바니클이랑 똑같죠? 그래서 요놈도 여기로 옮겨주면 위크 포인트 3개 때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떤떠던. 저 웃는 저 모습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귀여운 거 어떡하냐? 응? 귀여운 건 죄가 없어요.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스킬 쿨 돌아서 솔직히 이때 아니면 쓸 일이 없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냥 써보니까 속성 피증 거는 게 더 나아요. 그리고 저번 탈로스는 로엔을 쓰다 보니까 SP 수급이 중요해가지고 이거 썼었어야 됐거든요. 근데 지금은 SP가 좀 널널해요. 로엔이 빠졌기 때문에. 예, 그래서 굳이 이거 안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풀강이시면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예, 풀돌파면. 예, 근데 4돌파여도 3돌파긴 한데 이게 더 괜찮아, 속성 피증이. 예, 그래서 저는 속성 피증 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육질 연하게 만들어줘야 되니까, 예, 일단은 요거 때리고 체인 쌓고 수익콜로 붐. 상당하죠. 자, 그 다음에 OBR로 터뜨릴 거니까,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칸 또 옮겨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예, 바니클이니까요. 이렇게 하시면 1라운드 한 37% 정도까지 까네요. 이제 넘어가시면 이제 요놈이 좀 문제인데 <laughs> 물덱이어 가지고 저희는 어차피 이제 제니스를 쓰기 때문에 다른 애들은 그냥 이거 장판만 받으면 돼요. 그래서 디아나 위치를 좀 조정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본인이 마법저항력 템이 잘 갖춰져 있고 보스 딜 맞으면서 버틸 자신이 있다 하시면 굳이 디아나 위치 안 옮기셔도 되는데, 저는 아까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렸지만 마저템이 별로 없어요. 예. 그래가지고 좀 옮기면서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쉴드 안 쌀 겁니다. 한 턴 보고 쉴드 쓸 거기 때문에. 예. 아, 이것도 지금 쉴드 안 쓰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은 이제 저기, 예, 여기까지만 때리는데 다음 턴에 전체 공격이라서 KO 뜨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좀 쉴드 쏴주려고 하는 거라서, 만약에 눌렀는데 루벤이가 버티는 그거다 하면 굳이 쉴드 안 아끼셔도 돼요. 지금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쉴드 안 쓸 거고 라텔도 맞으면 아프기 때문에 저는 이 에너지 가드 있는 코스튬을 좀 쓰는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제 템이 마저가 안 갖춰져서 그래요. 그래서 마저 갖춰주신 분들이고 데미지 받아도 살 것 같은데 하시면 그냥 라텔 다른 좀 딜 넣는 코스튬 쓰시고 요것도 그냥 스킬 쓰시면 돼요. 자, 그리고 원래대로라면 오피스 루벤시아가 가운데 놓으면은 위크 3개인데 옆에다 놓으면 위크를 4개를 때려요. 그래서 옆에다 놓는 게 좋은데 저희는 지금 제니스잖아요. 목표물이 그냥 고정입니다. 그냥 가운데 위크 포인트 고정이에요. 그래서 그냥 장판 받게끔 그냥 놓으신 게 낫습니다. 이거 끝나고 양니스랑 히카게 쓰는 거 보여드릴 텐데 그때는 좀 루벤시아랑 애들 위치를 유동적으로 좀 변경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도착!
데미지 꽤 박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쉴드 쓰는 겁니다.
적 도착!
데미지 꽤 많이 박는 모습이죠. 근데 마지막 턴일 거예요. 턴 수를 안 보고 와가지고 마지막 턴일 겁니다. 한 턴 더 남았네요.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받아. 도착!
참고로 캠피나, 그러니까 라피나 시리즈는 잠재력 각성이 거의 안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한 10%대 정도 남기고 딱 여기까지 오네요. 자, 얘도 캠피나입니다. 받는 물피 증가 있고요. 히카게는 체인러. 어떻게 보면 마덱에서 6B하고 마덱에서 셀리아인데 마덱은 셀리아를 먼저 박으셨는데 왜 얘는 6BR을 먼저 박나요? 그 이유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셀리아도 바니셀 시리즈는 좀 딜이 나오는 편인데 그 외에는 딜이 안 나와요. 체인러인데. 이 친구는 딜이 진짜 잘 나오는 약간 딜러인데 체인러를 약간 가장하고 있는 그런 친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받는 물피증 이걸 걸어놓고 육지를 좀 연하게 만든 다음에 히카겔로 그냥 엿썰고 젖썰고 하는 겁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받아.
시원해요. 난도질 하시잖아. 자, 여기서 이거 안 켜요. 한 턴 버팁니다. 그 다음에 다시 라텔 이거 켜주고, 자, 이 3명 때리는데 가운데 넣어두면 여기다 놔두면 4명 때립니다. 그것이 히카게니까. 히카게 굳이 지금은 버프 안 받아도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놔두고 굴리도록 하겠습니다. 쉴드는 다음 턴에 쓸 거예요. 엿썰고 젖썰고. 히카게가 이렇게 육질 연하게 만들어 놓은 데를 루벤시가 때려 놓으면 딜이 잘 박히겠죠. 그래서 마저가 좀 중요해요, 여러분. 겁나 아프게 맞잖아요, 지금. 그쵸? 아파 뒤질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 뒤로 빼라고? 상관없어. 자, 이렇게 보호를 해줘야 돼요. 존나 아프거든요. 자, 아까 똑같이 갑니다. 그리고 자, 우리 라 쪽이 그냥 이거 걸어줘요. 걸어주고 만화가 안되네. 죽진 않거든요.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저템이 얼마 없어가지고 미안합니다. 존나 아파. 응? 그냥 억소리가 나버려 그냥. 응? 이렇게 바꾸고 치셔야겠죠. 엿썰고 젖썰고 딱. 그러면 이제 차차차차차차. 자, 데미지 더 확실히 많이 박죠. 아까 그 제니스 썼던 것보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좀 어렵죠? 예. 그래서 한 번에 다 잡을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이제 다음날 들어오시면 빠른 전투, 본인이 아직 못 깬 그 난이도에 한해서는 전날에 한 번이라도 플레이 해놨다라면 다음날 이제 빠른 전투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마법 저항 템 거의 없어가지고 좀 온몸 비틀기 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템이 조금 부족하시거나 명함이라도 해가지고 코스튬이 좀 고루고루 갖춰져 있지 않다, 돌파가 좀 낮다, 그러면은 원하는 데미지가 나올 확률이 좀 많이 적겠죠. 그 받기 전에도 이제 맞고 죽어버릴 수가 있어서. 그래서 전에 타노스가 진짜 쉬운 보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그것 때문이에요. 맞아도 안 아팠잖아. 지금 보스는 데미지가 좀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예, 어느 정도 마법 저항력 템을 갖추고 가시는 게 좋고요. 명함이라도 다 있으면 사이클이 굴러가니까, 예, 그거 바탕으로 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공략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이제 또 길드 레이드 열리면 레이드 공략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드, 그러니까 마물 추적자랑 길드 레이드는 브라운더스트 엔드 컨텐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나는 안 되는데요, C8 접을래요 하지 마시고요. 예, 좀만 더 같이 해보도록 해요 저희. 예, 너무 급해. 음? 천천히, 느림의 미학. 천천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 이제 코스튬 나오고, 예, 이제 또 템 나오실 거니까 그때 이제 조금 레이드를 본격적으로 즐길 수 있게 되면 더 재밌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점수 안 나온다고 해서 너무 기분 상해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네요. 고맙습니다.